왜 라이벌전이 안 될까요? 다시 범 다시 들어가. 물장사 끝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물장사 끝내기에는 뭐 음, 물장사를 끝내기에는 막뭐 이것저것 안, 왜 라이벌전이 안 되는지 모르겠다. 이 정도 했으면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것도 아니야. 일단 저장을 하자. 오늘 물장사 끝내려고 했는데 갑자기 겁나 피곤하다. 아, 세키로 엔딩을 봐서 그런가? 야, 물장사 계속 하자. 내일도. <laughs> 안 되겠다. 내 체력이 너무. 체력이 딸려서 오늘 물장사 끝까지 못하겠다. 그냥. 요번주도 물장사 물장사 타이쿤 계속 하는걸로 <laughs> 시작할때는 패기롭게 오늘 물장사 끝내겠습니다! 하래서 시작했는데 끝낼때는 슬프게도 일단 졸려요 일찍 일어났거든 오늘 막 7시에 일어났나? 뺏겨 연습! 응. 최종! 오, 최종이다. 최종 한번 해보자. 네, 저좀 졸리죠? 몇두시간이 넘어서 깨어있는지. 마지막 접객! 응? 소희야! 하이! 오가게사마데! ん나 이고코지가 욕돼! 민? 나의 음... 는넘버원이 사람 취급을 왜안 하지? 그 넘버원인데 넘버 되게 소중하게 대해 줘야 되는 거 아닐까? 징징거리지 마라. 많이 힘들었겠네. 선샤인으로 오길잘했다はい <laughs> <오. 웃음> <laughs> 미나아뭐아니 보통 뭐지 가, 업계에서 장사를 그러니까 넘버원인 아가씨는 그러니까 잘 모르지만 좀 소중히 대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함부로 대하지? 사람 치고을안 해. 안도야. 기미나로 고도될까? 고객の中にはとしてくる人もいる 어떻게 해야 되냐니? 일단 불러. 카메라를 준비해

어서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 <laughs> 음... 어... 음... 할 에? 예를 ですか할 말이 없구만. 속상하다. <laughs> 속상해. 장점은 없지만 최고의 지배인이야

나도. <웃음> 어, 진짜응아嬉しい뭐 <laughs> 좋아하는 사람? <laughs> 너나 좋아하니? 나좋아하구만굿 <laughs> 마지막 레슨이었습니다. 그렇지, 끝이지. 응? 정말? 헐, 데이트하는 겁니까? 서브스토리 첫 친구. 친구? 애인이 아니고. 아, <laughs> 아, 에헤헤, 에헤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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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돌림을 당했어? 에헤헤, 에헤헤, <laughs> 웃는 게왜 이래? 에? 웃는 게좀 이상해. 에헤헤 어, 갑자기 이런, 어, 감상적인 BGM. 음. 심지가 강한가게. 어이. 아이는 옆모습을 보니까 딴 사람 같다. 어? 하나? 뭐? 에, 또. 애인? 좋은 여자 있으면 생각해 봐야지! 에? 힘내야지. 오, 아이가 마지막 좋아하나봐요. 랜드 뒤에 하트표 붙었어. <laughs> 아이가 마지막 좋아하는 것 같죠? 아이의 서브 스트리 완료 달성. 이렇게 하고 정상 영업으로 마르스 어브라인 그렇죠? 그래도 아이가 좋아하는 것 같죠? 근데 정식 스토리에는 포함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정식 스토리에는 포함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와이네. 이

다시 시작합니다. 가다저다 거찌라니가. 미야지お願いします.연장안 해? 보 연장 안 하는 구만간가난다사람들르측 연장도 안 하고 말이야. 어. 니다 저거는 메뉴. 메뉴입니다. さん고엔 연장 좀해라아리가고이마스 베비스 베비스라 카사쿠 아니 연장에규다이 있는 것 같아요 연장에 뭔가 있는 거같아 그걸 는 거지

5연가가いか이 가가지고. 오, 연장가 오, <umsy> <모> <variables. 웃음> <unexpectedly> <Fahrenheit> 연장 가지 감사합니다. 저고데이 가가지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가가고 오, 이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 가가지고. 오, 이가가

아, 가 아, 이거 또, 매주 맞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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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이피있님 말씀하세요. 반니다고감사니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

저거는 레이디스 글라스 라합니다아 그러면 내일부터 저거 무지 확인해 볼게요 연장 조건. 괜찮니산이요 칭찬. 야 우리는 그냥 다 마음에 네. 안 드네. 괜산이요 안녕. 끝 <듬> 근데 도대체 라이벌전은 언제 가능한 겁니까 딱한 번만 장사 더 해보자 한 번만 장사 더 해보고 라이벌전 안 나오면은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르스 에어리어, 마르스, 주피터, 목주. 도대체 왜 라이벌 전이 안 올까? 나 겁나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라이벌 전 수술 올때 되지 않았나 만명 넘어야 되나? 이렇게 하고 특별 연음소리죠

집이 엄청 가난해신 가세기だけだと, 동たちの学費どこからね가족の生活費もままならな 형제가 많아, 많다고 했지. 그러니까 치킨 굽는 게 뭐지 일상이라 그러지 않았나? 그, 전형적인 동생 바라지 않은만 나갔다 와봤어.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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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근데 진짜 얼굴이 간호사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이 생겼어. 되게 깔끔하고 반듯하고, 사 키가 에이스임. 도나를나강다가때 정신력이 중요하대. 금강불계 응. <laughs> <근간 불개? 웃음> 체력이 안 달? 다른 애들도 군대 체력 잘안 달던데. 맞아, 리나그 높은 등 플래티넘 등급이라고 해도나 그 등급 애들은 능력치도 높고 체력도 잘안 달더라고. 소 <목소리> 낙이 안 돼. 예? 예? 오 이번엔 틀렸네. 군레훔 <목소리> <콘 레슨! 목소리> 부자 상대할수록 체력을 많이 난다고? 뭔가? 심심하면 결국? 진짜? 아니, 주피터랑 머큐리, 비너스. 잠깐만. 이게, 보면 알잖아. 수, 수입에 들어가서. 보면은, 머큐, 마르스는 벌써 했고, 주피터, 머큐리, 비너스, 이렇게 있는데, 비너스는 대부호 애들이 너무 많이 와서 좀 감당이 안 되고, 머큐리랑 주피터를 먼저 해야 되는데, 잘안 돼! 애들이 안 와! 아니, 그게 안 와! 저거 뭐지? 라이벌존이안 와! 엉엉엉. 들이 안 온다고 여기 게 진짜 비싸네 우와. 알려면 돈이 아주 그냥 오. 완전 어 장난 없겠구만. 돈을 으, 으, 돈을 다 썼어. 이제 119만 원밖에 안 남았어. 나는 대화를 하고. 빙쟁이못 뜯어. 내가 내가 뜯겨. 맨날! <laughs> 맨날 맨날 내가 뜯겨 빙책이한테 정상영업 비너스는 제일 마, 마지막에 하고 일단 주피터 했나? 주피터 마르스하고 주피터 머큐리를 한번 해보자 머큐리를 해보자 아니야 머큐리 한번 해보자 저거 저거 헤부어할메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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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할메할메가뭐여 할머니, 할매? 할머니로 어떻게 써? 대부어가 있어! 헤메할매가 뭐야? <laughs> 할머니 할머니를 어떻게 써? 어가어 <든든> 아니 호스티스로 할머니를 어떻게 써 진짜? <laughs> 에이스 할머니가 있어? 엄청낮잖아 할머니는 어디서 얻어? 진짜? 어디서 얻는데? 가르쳐줘 에이스 할머니가 있다는 세상에 말빨로 대구에 호스티스 대구, 때리서엄청낮잖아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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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마지마상 스페키데스. 진짜? 테스트가 <뮤> <뮤> <파이 livest> 뭔데요? 스페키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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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 일단는파키를 내놓고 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고 이거, 아, 이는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아, 이 이거, 이거, 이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아, 단해주이이

합니다. 하이피버를어인데할 건데 적어보지. 여기 채우고 하려고 여기. 물수건. 니다 그냥 할까? 야오 즐기 맙시다. 고맙습니다. 자나고 고엔와 연장하고 이 왔습니다. 고 아리가토 고마워. 이라니 연장해. 감사합니다. 땡땡

이용금액파 미쳤어 이용금액파미용거 아니야 뜨구메파이용다메파 이용구메파, 다용구메파 이용구메파, 이서구다파이용게메파 이용구메파, 이용구메 나는 사는 게 좋다고 들었는데, 괜찮아. 응. 적당히 하면 돼. 게임에 막 이렇게 목숨 안 써는 게되괜찮아니데얘리들없었으면되게하들었을거면면

10초 남았는데 들어오는데 뭐야? 10초 남았는데 들어오는데 뭐야? 응, 영업시간 10초 남았습니다, 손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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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휴, 피곤하다, 피곤해, 허~ 졸리구만 저장하고 물장사 이번 주 내내 하는 걸로 <laughs> 아니, 근데 스토리 진행도에 따라서 그 물장사가 뭐지, 뭐지 끝까지 못 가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냥 한번 하면은 끝까지 할 수, 그 뭐지, 물장사 끝날 때까지 할수 있는 거죠? 응응, 음, 음. 그러니까 스토리가 뭐 진행, 진행도에 따라서 물장사가 뭐 진행되고 안되고 그런 거 상관없는 거죠. 오, 오케이, 오케이. 으흠.